짐 다 챙겼지? 어, 확인하고 타. 늦었어, 늦었어. 자, 문천식의 리빙 솔루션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도와드릴까요, 어머님?
아, 제가 요즘 집 정리가 좀 잘 안 돼요.
집 정리. 하하.
음?
짜잔.
아니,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돼요? 저는 손재주가 없는데.
괜찮아요.
오, 진짜 쉬워요.
<laughs> 쭉 당겨주시고 끝!
<laughs>
짜잔!
저희 집이에요?
<laughs> 그럼요.
코트 바닥에 진짜 질질 끌렸는데, 와, 다림질할 필요도 없겠다. 여기는 공간이 좀 좁아서 설치가 어려울 줄 알았어요.
까사마루는요, 자바라 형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넓이와 높이 조절이 용이해서 공간 활용에 딱이에요. 이렇게 닫아주면 끝!
정말 깔끔하게 정리됐네요.
써보니까 어떠세요?
집이 진짜 넓어진 것 같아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한 달에 만 팔천팔백 원 나눠낼 수 있는 거 맞죠?
네, 네, 그럼요. 그러니까 네, 만 팔천팔백 원짜리 장롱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원 플러스 원이요? 네네. 맞아요.
그쵸? 그,
그런 진짜 드레스룸 만드는데, 네네.
어, 근데 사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뭔가 이렇게 설치를 한다거나 먼지가 나서 며칠씩 공사를 하는 게 아니라 붙박이장처럼 설치해서 여러분께서 쓰실 수 있는데 너무 간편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바퀴만 꽂아 넣으시면 이게 거의 조립 완제품 상태이기 때문에 봉만 꽂으시면 끝이에요. 그래서 아까 어떤 여자분도 실제 써보신 분이 삼십 분도 안 걸려서 설치를 하고 옷을 걸었다고.
네. 그쵸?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남편들이 퇴근해서 들어오면 위쪽에 입었던 겉옷 소파 위에다가 얹어놓는 경우들 많죠. 그냥 식탁에 위에 얹어놓게 되죠. 그러면 저는 정말 싫은 게 니트라든가 요즘에 왜 자켓 같은 경우에도 한 번 입고 걸어놓고 또 며칠 있다가 또 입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있어요.
대부분, 대부분 그렇잖아요.
겨울옷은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보관 잘못.